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동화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세팅된 걸 봤더니 자, 분재로 나가는 다육이들, 자, 완성품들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보니까 어, 화분들이 너무 예쁜 화분들. 자, 요거 새거 또 덮파 신상분도 보이고요, 중고분도 보입니다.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완성품 아이들도 지금 저기 끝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가격도 너무 착하게 너무 예쁜 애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천천히 보시면서 어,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참 더 화분도 예쁘고 수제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다육이들이 더 이뻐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환사금 나왔습니다. 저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풀분에 심긴 아이들인데, 자, 풀분에 있는 애들 어, 그대로 풀분째로 보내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받으시고 그대로 식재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또 배합도 다 심겨져 있어서, 자, 요거 풀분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풀분 사이즈 크죠? 여기에 환사금 안쪽에 목대 보시고, 그 다음 이 환사금은 다른 요 에어님이랑 다르게 칼라가요, 보시면 되게 오묘한 요런 칼라를 하고 있죠. 금기도 보이면서 핑크도 보이고 자주빛도 보이는 그런 아이. 자, 환사금 일 번. 요게 또 중간중간에 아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 일 번 환사금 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 번은 메두사입니다. 요거는 메두사 철화 같네요. 자, 금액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수형이 진짜 멋지죠? 자, 요것도 풀분에 있는데 풀분이 십팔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자, 목대 보십시오. 요쪽이 지금 이게 한 몸인데 요쪽이가 철화 부분이에요. 그래서 철화 부분을 보면, 자, 이렇게 안쪽에 보이시죠? 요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메두사도 요렇게 큰 사이즈 잘 없거든요. 보시면 수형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또 큰 쌩얼. 자, 요거 식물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예쁜 이 번 메두사 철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은 핑크 마녀 철화고요. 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것도 지금 풀분에 있는데 일단 포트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얘는 이 몸판이 통판, 안쪽에 보여드릴게요. 이쪽부터 해서 안쪽을 비춰보면 이렇게 전체 통판으로 윗모습이 이렇게 오목하게 생긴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수형이 굉장하죠. 몸판이 너무너무 멋져요. 자, 그리고 옆에서도 두께를 보시면, 자, 이렇게 두껍하게 생긴 핑크 마녀 철화 너무 예쁘게 생겼죠. 통판이 너무 멋집니다. 삼 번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부터가 지금 화분이 나오는데요. 자, 사 번, 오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토인형, 토분입니다. 완전 작품 같은 화분이에요. 요거는 사이즈를 다 적어 놓으셨는데, 어, 지름이 십오. 자, 여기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이십사라고 하시네요. 높이 이십사 맞네요. 인형까지 하면 인형 머리까지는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사 번 요 토 인형분 오만 오천 원이고요. 자, 요거 치마 컬러가 달라요. 노란색 여기 사 번, 그 다음에 저 초록색 치마가 오 번입니다.
자, 요 가격이 너무 착해요. 완전 작품인데 이런 아이가 지금 오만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육 번 요것도 토분이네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 좋죠. 모양이 참 예쁘죠. 위에 자, 아가들 세 명 있고 <laughs> 위에 꽃까지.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화분입니다. 모양도 예쁘고요. 자, 지름이 십사 센티미터, 그다음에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육 번입니다. 칠 번은 자, 꼴보이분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어, 지름이 십육, 높이가 십구 센티미터 되고 금액은 오만 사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 자 보시면 옆모습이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 식재해가지고 딱 놔두시면 완전 하나의 멋진 작품이 되는 그런 화분이거든요. 화분이 진짜 예쁘죠. 어, 요런 아이들 만들기도 어려운 요런 모양 형태. 칠 번 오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크죠? 자, 요거 팔 번, 구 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요것도 인형. 자, 얘네들이 자, 요런 모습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죠? 자, 금액을 보시면 요 빨간색 아이가 팔 번이고요. 초록색 아이가 구 번입니다. 금액은 각 사만 원이에요. 금액도 너무 괜찮죠? 자, 사이즈 보시면 십오 곱하기 십사 이렇게 사이즈 나왔고요. 자, 윗모습도 예쁘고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윗모습 이렇게 입체감 있어서 이런 것도 그냥 장식으로 두셔도 어, 멋질 것 같아요. 팔 번, 구 번 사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부터 십오 번까지가 덮파 신상입니다. 금액은 다 똑같거든요. 삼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사이즈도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지금 십오 곱하기 십오 나왔어요. 사이즈 좋고 또 요런 화분에 식재 놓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따가 요 화분 덮밥분에 식재된 아이도 있는데 그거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자, 십 번 칼라 금액은 삼만 칠천 원이고요. 자, 요렇게 생긴 덮파 신상입니다. 십 번 그리고 십일 번 그리고 십이 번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연핑크죠. 금액은 동일하게 삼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노랑 십사 번이에요. 그리고 십오 번 네이비 칼라. 자, 요렇게 덮밥분. 자, 덮밥분이 지금 여섯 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금액은 각 삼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육 번은 공주분입니다. 와, 화려하죠? 자, 요거 사만 삼천 원에 나왔고요. 사이즈 십삼 곱하기 십사입니다. 요하고 공주분도 참 색감이 산뜻해요. 완전 선명하죠? 자, 꽃그림이 그려진 공주분 십육 번입니다. 십칠 번은요, 쟁이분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이만 칠천 원이고 요 아이는 사이즈를 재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거의 십삼 점 오에다가 그다음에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쟁이분. 자, 십칠 번. 요거 사이즈 제법 큰 쟁이분입니다. 요 아이 이만 칠천 원입니다. 십팔 번요. 저, 요거는 춥스 철화입니다. 춥스 철화 이만 육천 원 갑니다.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 보시고요. 어, 이 춥스 철화도 보시면 이쪽에 쌩얼들, 그 다음에 철화들. 자, 사이즈가 제법 많이 크죠?
이렇게 생겼고 잎장 뒷면이 빨갛게 물든 춥스 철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십구 번은 파피스 로즈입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네요. 자, 이 아이 삼만 삼천 원이고요. 분 사이즈 봐주세요. 여기에 지금 파피스 로즈가 색감이 얘는 무슨 색이라 돼? 검붉은색? 자, 그런 진한 색감인데 여기 쌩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요쪽 라인들이 다 철화죠. 철화들 요렇게 수형 보시고 십구 번 삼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 번요. 자, 라울 나왔는데요. 요게 지금 풀분해 식재가 돼 있는데 완전 대품 라울입니다. 얘는 식물 사이즈를 이렇게 재보면 끝에서 끝까지 거의 보이죠? 삼십 센티미터 나와요. 이렇게 큰 라울 대품 이만 원에 내주셨어요. 이만 원. 그리고 지금 라울도 라울이지만 밥이 엄청나게 많고, 그 다음 이 라울이 또 꽃을 지금 <laughs> 피기 시작했는데 이게 지금 꽃봉오리를 다 이렇게 머금고 있어요. 한 송이가 딱 폈죠. 이렇게 예쁜 꽃. 이십 번 라울입니다. 이십일 번 자, 덕양갈매기입니다. 어, 요 아이 이만 사천 원에 나왔는데요. 자, 요 키가 있어요. 이거 키를 한번 재볼게요. 이거 지금 화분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인데, 자, 식물까지 높이를 딱 재보니까 삼십오 정도 됩니다. 자, 덕양갈매기. 요게 또 칼라가 또 기가 막히죠. 요걸 또 이름을 오비스큐아금이라고도 또 나오기도 하던데요. 어, 같은 아이래요. 근데 자, 정감이 가는 건 덕양갈매기가 더 정감이 가죠. 이십일 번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은 어, 러우 나왔습니다. 자, 노란색 분 요것도 분 사이즈 꽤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여기에 러우인데, 자, 요렇게 풍성한 사이즈 러우인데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음, 사이즈 너무 좋잖아요. 이것도 사이즈 재볼까요? 식물 끝에서 끝까지 이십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자, 이십이 번 러우 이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삼 번은요, 워터메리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이 화분이 건희분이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건희분 좀 큰 사이즈예요. 자, 사이즈 보이시죠? 여기에 워터메리. 자, 붉은 색감의 다홍빛이에요. 또 워터메리가 어, 지금 또 얘도 꽃을 많이 피우는 예쁜 그런 아이인데 지금 꽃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있죠. 여기 핀 아이들 하나 딱 보면 또 하얗게 작은 꽃 이렇게 피는 워터메리 이십삼 번 이만 원입니다. 이십사 번은요, 블랑체리, 블랑체리 이만 삼천 원요. 자, 이 아이들 사이즈 보시고, 이 블랑체리는 어, 얘도 되게 뽀얀 아이네요. 이제 뽀얗게 분칠을 하고 있는데 그 뽀얀 분칠 사이로 보랏빛이 이렇게 싹 나와요. 자, 이름이 블랑체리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 자, 요거는 루페스트리 나왔어요. 이만 원입니다. 요게 서현분이죠. 자, 화분 예쁘고, 자, 탑돌이 루페스트리입니다. 굉장히 특이하고 귀엽게 생긴 아이예요. 옆에서 보면 완전 층층층 탑을 쌓아서 이것도 위에서 보면 또 기가 막히죠. 동글동글동글동글 꽈배기 마냥 요렇게 생긴 루페스트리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 까라솔 나왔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 보시고 이 까라솔도 국민이지만 자, 인물이 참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죠.
자, 색감 보시고 라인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빨간 라인 그리고 있는 까라솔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칠 번 흑사금입니다. 요거는 이만 사천 원이네요. 사이즈 보시고 화분. 자, 여기에 흑사금. 자, 요 아이도 이렇게 풍성하게 볼록하게 생겼는데, 자, 칼라. 흑사금도 여전히 인기 있는 그런 아이. 칼라가 너무너무 예쁘죠. 흑사금이 없으신 분들은 진짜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십칠 번 흑사금입니다. 이십팔 번은요 조몽철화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거 화분이 귀엽죠? 요게 또 작은 공방분입니다. 높이감이 있는 이런 작은 공방분의 조몽철화. 목대 시원하게 빠졌고 윗모습 요렇게 생겼어요. 이십팔 번 조몽철화입니다. 자, 이십구 번은 콜로라타 브렌티라고 합니다. 요거는 삼만 육천 원이고 지금 빨간머리 애니 그려진 요 화분이 도란도란 분이에요. 수제분. 자, 분 사이즈 꽤 크죠? 빨간머리 앤 도란도란 분에 올라가 있는 애가 콜로라타 브렌티. 자, 얘도 군생인데 와, 두수가 지금 팔 두나 됩니다. 팔 두. 자, 얘도 보시면 뽀얀 분칠을 하고 있는데 빨간 색감이 매력적이죠? 이십구 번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삼십 번요. 자, 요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나왔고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게 아까 있었던, 앞에 있었던 덮합분, 신상 덮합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게 지금 삼만 칠천 원이었죠. 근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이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애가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 전체로 사만 육천 원에 나왔어요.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완전 입장이 두껍고 사이즈 좋죠. 삼십 번 사만 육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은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이만 육천 원요. 자, 사이즈 보시고 이 클레오파트라도 한 몸인데 와, 목대, 손가락만한 목대에다가 윗모습 꼬불꼬불 프릴이 예쁘게 잡혀있는 삼십일 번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삼십이 번 제스타철화고요. 삼만 사천 원요. 자, 요거 분도 예쁘죠? 자, 요런 분의 지금 사이즈 보시고요. 제스타철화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꽤 크죠? 그리고 수형 자체가 동그랗게 생겨서 이쪽에 쌩얼들이 보이면서 중간중간 쌩얼도 보이고 철화들, 요거는 안쪽이 완전 진한 보랏빛을 내는 그런 아이 제스타 철화입니다. 삼십삼 번은 룬델이 나왔고요. 사만 육천 원입니다. 요것도 아까 나왔던 덮합분. 자, 요렇게 식재해 놓으면 요렇게 예쁩니다. 덮합 신상분에 룬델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사만 육천 원이에요. 어, 화분 사이즈 꽉 채운 룬델이. 자, 요것도 보시면 중간중간에 또 특이하게 생겼죠. 입장 끝에 요 보랏빛이 보이실 거예요. 룬데리가 익으면 물들면 완전 보랏빛으로 변하죠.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사 번은 실크베일 나왔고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요쪽이 앞이에요. 로망분입니다. 로망분에 식재되어 있는 실크베일. 와, 이것도 밥이 많고 칼라가 완전 예쁜 코랄색.
이쪽에도 얼굴들이 작은 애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삼십사 번 실크벨 로망분과 함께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 자, 설탕공주고요. 삼만 구천 원 갈게요. 요 화분이 지천요분, 자, 연보라빛 지천요분에 설탕공주라는 아이인데 개인적으로 어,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요. 얘는 클로즈업해서 봐야 되는데 진짜 요렇게 생겼어요. 오목하게. 그리고 잎장 끝에는 다 핑크로 물들어가지고 작은 완전 쪼매난 공처럼 생긴 설탕공주 삼십오 번 삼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은 파이브스타 나왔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본 사이즈 옆에 꽃 코사지가 요렇게 가장자리에 있고 파이브스타 육두, 얘는 안쪽에 깨끗한 색감 연두빛이죠. 근데 끝에는 겉에는 오렌지. 파이브스타 삼십육 번 이만 이천 원입니다. 삼십칠 번은 레드 오렌지입니다. 이만 육천 원이고요. 자, 일단 요거 화분부터 보시면 요게 N분입니다. N분, N공방 사이즈 큰, 제법 크죠? N공방분에 심겨져 있는 레드 오렌지 위에 얼굴 보시고 얘도 레드 오렌지도 오목하게 생겨서 오렌지빛. 자, 요런 삼십칠 번 이만 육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요. 수연 나왔고요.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요 화분은 일사분이라고 합니다. 일사분. 자, 사각분의 수연인데 얼굴이 진짜 진짜 조그맣고 예뻐요. 완전 진한 핑크 꽃처럼 생긴 아이. 찐 핑크. 옆모습도 보시면 이렇게 얼굴들이 많은데 또 작은 얼굴들 수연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십구 번 아우렌시스 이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분이 요런 생긴, 자, 아우렌시스. 자, 요것도 얼굴 두수 많습니다. 그죠? 많고 얘도 보시면 빨간 형광 빨강. 자, 요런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는 아우렌시스 이만 원입니다. 사십 번은 이름이 엘비안트라고 하네요. 이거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요 핑크 꽃이 한가득 그려진 요 화분이 공주공방이죠. 공주분에 식재되어 있는 엘비안트. 자, 요것도 이건 화분, 화분도 꽃인데 요 위에도 예쁜 꽃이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 사십 번 분재로 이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십일 번 이름이 베수비오라고 하면 베수비오. 자, 요건 이만 구천 원이고요. 화분을 보니까 로망 공방분입니다. 여기에 베수비오라는 지금 영상에서 처음 나온 아이 같아요. 근데 되게 잎장 자체가 꾸불꾸불하게 생겼으면서 옆모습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특이하죠? 요런 아이가 지금 다섯, 아, 여섯 개구나. 이렇게 여섯 아이가 올라가 있는 베수비오. 자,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이 번은 크레용이고요. 이만 사천 원이요. 자, 이것도 화분이 특이해요. 자, 요런 예쁜 분의 크레용인데 요 작은 분에다가 위에서 사이즈 보시면 두수가 굉장히 많죠. 이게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아홉 송이, 아홉 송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작은 꽃 라인까지 예쁘게 그린 크레용 이만 사천 원입니다. 사십삼 번, 자, 요거는 선인장인데요. 자, 슈퍼노마라고 합니다. 이만 원이고요. 자, 얘는 어, 선인장이 우리 꽃이 참 예쁘단 말이에요. 얘는 아직 피기 전인데 여기 잡아보면 여기 중간중간에 약간 붉은빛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얘네들이 꽃이에요. 그래서 약간 자주빛 꽃이 피우는 그런 아이예요. 선인장 꽃도 진짜 예쁘죠? 자, 슈퍼노마 이만 원입니다. 사십사 번, 자, 요거는 별의 눈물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 화분이 우담골분. 여기에 지금 백화라고 적혀있는데 별의 눈물도 보시면 적화가 있고 백화가 있죠. 요 아이는 백화라고 합니다. 이 꽃도 피면 진짜 완전 계란꽃처럼 진짜 예뻐요. 자, 사십사 번 별의 눈물 이만 원입니다. 오늘은요, 동화다육에서 또 예쁘게 또 세팅이 한가득 이렇게 돼 있죠. 어, 보기만 봐도 설레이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화분도 준비가 돼 있고, 화분도 이게 토분도 가격대 꽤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자, 덮밥분 신상도 있고요. 자, 천천히 보시면서 분재로 식재된 애들도 오, 얼굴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laughs> 다 내꺼 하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천천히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주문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